최고의 미니 온풍기 추천 겨울철 필수템이 제품들로 따뜻하게. 네이버 주부 파워블로거입니다. 캠핑을 가면 따뜻함이 중요한데요. 마레주로는 그 따뜻함을 선물합니다. 캠핑에서 시끄러운 난방기 때문에 불편하셨던 경험 있으시죠? 추운 밤 조용히 따뜻해지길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마레주로 미니 온풍기 PTC 전기 히터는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난방 기능을 자랑합니다. 무소음으로 캠핑의 고요함을 지키면서 포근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작지만 효율적인 PTC 기술 덕분에 공간이 빠르게 데워져 겨울 캠핑이 쾌적해집니다. 이제 마레주로와 함께 따뜻한 캠핑 즐겨보세요. 휴대성과 다기능으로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보세요. 찬바람이 부는 겨울 히터가 휴대하기 불편해서 고민하셨죠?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하기 힘드시진 않으셨나요? 한일전기 3in1 다기능 온풍기 PTC 미니 온풍기는 포함된 휴대가방 덕분에 이동이 아주 편리하며 여러 환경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강력한 히팅 성능으로 금세 실내 온도를 올려주고 다양한 기능 덕에 공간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 소비자 여러분의 모든 불편함을 해결합니다. 한일전기 온풍기로 이번 겨울은 더욱 따뜻하고 편리하게 보내세요. 한일전기 미니 온풍기 PTC 따뜻함을 디자인했어요. 겨울철에는 난방이 불규칙하고 공간 효율도 부족하죠? 한일전기가 이 고민을 해결해 줄 거예요. 한일전기 PTC 미니 온풍기는 1000W의 강력한 소비 전력으로 금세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어준답니다. 겨울철에 따뜻함이 필요한 집에 딱 좋은 선택이지요. 게다가 스탠드형과 헤드 회전 기능 덕분에 설치도 쉬워서 다양한 방향으로 집안을 효율적으로 난방할 수 있어요. 불규칙한 난방과 공간 효율성 때문에 고민하는 고객님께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한일전기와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라요.